그리고 오억 미만 사채는 모두 갚아주고요. 오억에서 십억 가계부채 이자를 갚아준다고 합니다. 특히 젊은이 사채 빚은 싹 갚아주고 신용불량자를 없게 한답니다. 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가계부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그 뉴스에 나온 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면 우리나라 한국 가계부채가 지디피 대비 세계 삼십육 개국 중 유일하게 제일 높습니다. 가계부채가 백사 퍼센트예요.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일 분기 지디피 대비 가계비 비율이 백사 퍼센트고 주요 국가에서 가장 높습니다. 경제 위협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세계 삼십육 개 주요국 중 유일하게 국내 총생산 지디피를 넘었다. 그리고 기업부채 증가 속도는 삼십육 개국 중 두 번째로 빨랐다. 지난해 말 사천오백조 원을 돌파하여 사상 최고를 기록한 민간부채, 그러니까 가계부채하고 기업부채죠. 금리 인상기에 한국 경제를 위협할 폭탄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이게 엄청난 천문학적인 숫자예요. 사천오백조라고 하잖아요. 국제금융협회에서 보면 세계부채 모니터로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기준 한국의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백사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답니다. 어, 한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 말 기준 그때 당시만 해도 천칠백육십조 원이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천조가 넘고 지금 봐봐요. 어마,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죠? 아, 장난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심각해요. 이렇게 되면 뭐냐면요. 국민의 삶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어요. 지금 엄청나게 심각하거든요. 한국 가계대출은 금리 인상, 대출 규제 등의 영향으로 올해 일월에서 삼월 감소 추세를 보였지만 지디피와 비교할 때 여전히 높은 수준이었다. 이게 또 있어요. 한국의 지디피 대비 기업 부채의 비율은 백십육 점 팔 퍼센트예요. 이게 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올해 금리가 계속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가계와 기업의 이자 부담이 커지면서 소비와 투자가 위축될 것으로 전망된다. 그리고 지금 한국 민간 부채가 사천오백사십 조랍니다. 금리 인상이 경제 위협, 시한폭탄이 우려된다고 합니다. 엄청난 거예요. 지디피 대비 가계비 비율이 가장 높고 기업 부채 비율 증가폭은 두 번째래요. 기업 부채는 증가분이 칠십칠 퍼센트가 중소기업 대출이나 만기 연장 그리고 이자 유예 지원 종료 때는요. 부실 대출 수면 위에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또 있어요. 지금 이게 세계 삼십육 개 주요 국가 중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는 곳은 한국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 일 년간 국내 모든 경제 주체들이 생산활동을 통해 만들어낸 부가가치로도 현재 쌓인 가계빚을 다 갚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어, 한국의 기업 부채는 계속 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증가 속도도 빠르다. 한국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로 완화됐던 각종 금융 규제를 정상화한다면 누적된 부채 문제가 한꺼번에 터져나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아, 이게 굉장히 심각하네요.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지금? 그리고 보면요, 이런 게 있어요. 하반기 칠월에서 십이월에는 금리가 더 오른다고 합니다. 지금 안 그래도 힘든데 금리가 더 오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코로나십구에 따른 만기 연장, 이자 유예 등 금융 지원이 종료될 가능성이 높답니다. 그러면 이제 난리 나겠죠. 어, 자금 여력이 크지 않은 취약 가계와 기업은 은행 빚을 제대로 갚지 못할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파산되거나 잘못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제 시월이나 십이월 본격적으로 부실 대출이 수면 위에 떠오르면 부채는 한국 경제를 위협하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는 것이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말 가계와 기업 부문 부채를 더한 민간 부채는 사상 최대인 사천오백사십조 원으로 추산된다. 이게 이천조도 아니고 천조도 아니고요. 사천오백사십조 원이랍니다. 이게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이게 보면 어떤 명예 교수님이 이렇게 할 때 지디피 대비 부채 비중이 높다는 거는 뭐냐면요. 돈을 버는 속도보다 부채가 느는 속도가 빨라서 빚을 갚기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월급을 삼백만 원 받는 직장인이라면 원래 뭐 원금하고 이자 한 백만 원 정도 갚았다고 쳐요. 근데 삼백만 원 버는 사람이 오백을 갚으라고 그러면 갚을 수 있겠어요? 못 갚는 거예요. 그냥 망하는 거죠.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이 정도로 심각해요. 사천오백사십 조가 뭐예요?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나라가 흔들릴 수도 있어요. 국민의 삶의 송두리째 뽑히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라가 흔들리죠. 큰일 납니다. 이거 진짜. 이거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허경 총재님께서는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도 이렇게 얘기했죠. 십팔 세 이상 국민들에게 지급하는 것을 공약으로 내세웠죠. 어, 미래를 예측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의 말을 제대로 듣는 사람이 많지 않았죠. 허경영 대표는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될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경제를 버티려면 십팔 세 이상 국민들에게 일억씩 줘야 한다고, 그래야 이 위기를 버틸 수 있다라며, 그래야지 빚도 갚고 임대료도 내고 코로나로 약화될 때까지 생활할 수 있다고, 반드시 일억을 줘야 국민들이 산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재원 마련은 양적 완화를 실시해서 이천조를 찍어내갖고 국민들의 가계부채를 국가가 떠안고 이자를 더 이상 안 나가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국가부채는 이자가 없지만 가계부채는 매년 백조의 이자가 나가기 때문에 결국 돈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국가부채는 해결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만약에 총선에서 국가혁명당 의원들이 많이 뽑혔다면 현재 국민들은 돈 걱정 없이 코로나 위기를 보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이나 이제 수많은 국민들이 이제 체감할 거예요. 예전에는 돈 일억 어디서 돈이 있어서 주냐, 아니면 인플레이션 생긴다 뭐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어, 뉴스에서도 떠들고 하니까 그런 거 믿고 뭐 도대체 어떻게 인플레이션 생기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정말 심각한 거예요, 이거는 진짜. 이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경제적 혼란이 초래되는 것은 물론 국민의 삶에 송두리째 흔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치권은 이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국민이 빚을 지게 된 것은 개인의 책임 이전에 국가의 정책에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고 또 했습니다. 어, 그래서 따라서 국가는 가계부채로 인한 발생할 수 있는 사회 경제적 어려움을 사전에 예방하고 국가의 실책에 책임을 지는 차원에서 한 번 정도는 국가가 가계부채를 탕감해 줄 필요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이 발권을 통해 국채를 매입하고 양적 완화를 함으로써 가계부채를 국가부채로 전환시켜가지고 가계부채에 따른 문제는 거의 해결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가계부채는 은행 빚뿐만 아니라 사채도 포함된 것입니다. 가계부채 정리는 임계 수위에 다다른 과도한 가계부채가 야기할 수 있는 은행 부실, 그리고 기업 도산, 가정 붕괴와 같은 사회 경제적 혼란을 사전에 예방할 뿐만 아니라 소비활동을 진작시켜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한편 부채를 갚지 못해 이미 신용불량자가 된 사람들에게는 국가에서 단 일 회에 한해서 이십 년 정도 무이자 무담보 대출을 지원하여 재기할 수 있도록 하여 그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국민 통합 효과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총재님 공약 중에 보면요, 이런 게 있어요. 지금 부채혁명이라고 했는데 보면 가계부채를 무이자 융자로 모두 바꾸어 줘가지고 연간 나가는 그 백조 원에 달하는 이자를 면제해서 서민경제를 살린다고 했어요. 가계부채, 엄청난 지금 가계부채 있죠. 그거 이자를 국가가 부담해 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부채에 대한 이자가 안 나갑니다. 이자가 안 나가죠. 여러분이 집을 잡혔든 뭐를 잡혔든 간에 여러분 배당금 줄 돈에서 구제해 주겠다고 했어요. 그동안 백조가 매년 은행 이자로 줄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국가가 부담해주면 사람들은 생활비로 시장에 씁니다. 그리고 백조를 시장에 쓰면 시중에 돈이 돌아서 유통경제가 살아납니다. 그 서민 가계부채 다 갚아서 걱정 없게 합니다. 일본 아베 수상 돈 찍어서 양적 완화 경제 활성화 시켰습니다. 가계부채 갚기 본부 설치를 운영하고, 그리고 사채 쓴 사람도 근거만 있으면 백 퍼센트 국가가 갚아줍니다. 한 번 정도 갚아준다는 거죠. 사채 쓴 사람 능력 있을 때 무이자로 은행에 갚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억 미만 사채는 모두 갚아주고요. 오억에서 십억 가계부채 이자를 갚아준다고 합니다. 특히 젊은이 사채 빚은 싹 갚아주고 신용불량자를 없게 한답니다. 신용불량자가 창업할 경우는 무담보 무보증으로 융자를 해주고 재기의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기존 정치인들은 국가에 돈 벌어가지고 빚 갚아주려고 생각조차도 안 합니다. 기존 정치인들은 국민 배당제로 돈 나눠줄 생각도 못하고 있습니다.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왜요? 자기네가 먹어야 되니까. 찌꺼기로 줘야 되니까. 국민을 볼모로 담배값, 술값만 올리고 있습니다.
어, 나라의 부채는, 어, 국가 외채는 오천조 원. 지금은 금액이 더 크겠죠? 그리고 공기업 부채 뭐 삼백조, 지자체 부채 백조, 가계부채 천오백조 아니네요. 지금 현재 아까 들은 거 사천오백사십조인가? 천문학적인 숫자네요. 정확한 숫자는 아니고 이제 그 정도 사천조가 넘는다라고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 어느 정치인 하나가 빚 갚을 생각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 부채 갚아줄 정치인은 건국 이래 없었습니다. 없죠. 저도 처음 들어보니까요. 한 번도 없었죠. 국민들 빚 없어지고 이자 안 나가고 국민 배당금이 나오니까 직장에 있든 없든 불안하지 않고 콧노래가 나온다는 거죠. 진짜 이 삼삼 정책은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책 내놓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최초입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그냥 힘들다만 힘들다만 하고 하지 말고 정말 이 허경영 삼삼 정책을 제대로 알아보시고 국민을 주권을 되찾아야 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